친구들 안녕! 하늘같이 맑은 천쌤이에요. 모두들 잘 지냈나요? 지난 시간엔 사랑하는 사람 아담을 위해 동산을 만드신 하나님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담을 동산에 두셨을 때 아담에게 아담아, 내가 동산을 만들었는데 너무 아름다워. 거기서 살고 싶지 않니? 라고 묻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왜 아담에게 물어보지 않고 에덴 동산에 살라고 하셨을까요? 친구들이 블럭으로 집을 만든다면 그 집의 주인은 우리 친구들이겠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사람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만물에 대해 마음대로 행하실 권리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원하는 곳에 두실 수도 있고 아담에게 원하시는 일을 명하실 수도 있는 것이에요. 지난 시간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대해 알아보기로 했었죠. 하나님은 에덴 동산 한가운데 중요한 나무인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심으셨어요. 오늘은 이 나무들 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쉐마키즈.
성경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아담은 동산의 모든 나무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딱 하나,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만약 이 명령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하셨을 때 이 죽으리라 라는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은 단절, 분리라는 뜻이에요. 이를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의 단절을 의미해요. 우리 친구들은 친구와 크게 다투고 난 후 화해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이전처럼 즐겁게 이야기하고 놀 수 있을까요? 잘 안 될 거예요. 이것처럼 하나님도 자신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음을 경고하신 거예요. 두 번째는 영혼과 육체의 분리를 의미해요. 가지 하나가 나무에서 부러져 끊어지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 가지는 생명의 뿌리로부터 단절되었기 때문에 얼마 후에 시들어 말라버릴 거예요.
이처럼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거예요. 세 번째로 죽는다는 것은 불못으로 영원히 던져짐을 의미해요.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육체의 사망 후 마지막에는 하나님과 분리되어 영원히 불못에 던져지게 돼요. 불못은 하나님께 불순종한 사단이 벌을 받는 곳이에요. 결국 사단과 함께 불못에서 벌을 받는 거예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경고하신 사실과 만약 이 열매를 먹으면 죽음이라는 벌을 받게 된다는 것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그럼 천쌤은 아쉽지만 여기까지. 다음은 홍쌤과 최초의 여자 하와의 창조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그럼 안녕! 만물과 영적 존재들과 사람들은 누구의 소유입니까?
그것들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 경고하셨습니까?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하셨습니다.